어? 뭐야? 차고 쪽에 뭐가 생겼나봐요? 지난번에 데자뷰 했을 수도 있어요, 아마 제가. 아, 여기 뭐 꽂혀있네. 여기 잠겨있어. 뭐지? 타볼게요. 이거 조사, 이거 조사, 이거. 누가 여기다 망치 꽂았냐? 아니 근데 이 정도면 망치를 이거 안에서 바깥으로 꽂은 것 같은데? 위로 그냥? 그러지 않고서야 이거 이렇게 꽂힐 리가 안 되는. 진짜 오바야, 오바야, 오바야. 컷신 도중에 불 끄는 거 진짜 아닌데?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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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꺼내 이씨! 연장 챙겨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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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라고! 불 켜야 된다고! 또 못 깨졌어 그새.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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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오, 깜짝아. 이 아이템 저장할 수 없다. 아, 맞아. 이거 들려면 두 손으로 들어야 되거든요, 망치. 이제 집안에 곳곳에 이제 거울 같은 게 생겨가지고 이 거울들 깨면서 이제 단서 찾아야 되거든요. 어, 뭐야? 이상했는데 뭔가? 맞아. 여기도 있고. 여기를 한번 부숴볼게요. 라디오 시치 제발. 정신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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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력. 정신력 유지하고. 이게 챕터 2 예전에 한번 한 적이 있어가지고 아마 좀 익숙하게 느껴지긴 하실 거예요. 여기 또 라이터가 안 켜지네. 아, 차 소리 씨. <laughs> 여기 이제 그림. 이게 처음에 제가 뭘 의미하는지 몰랐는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하나 추측이 되는 게 있었거든요. 이거 한번 먼저 풀어볼게요. 그래서 어? 뭐야? 뭐 온다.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온다, 온다. 저 알약 먹었어요. 어? 죽는다! 아니, 왜? 아니, 왜요? 아니, 왜? 아니, 나 정신력 멀쩡했는데? 왜 이번에 또 멀쩡해? 뭐야? 단순 이벤트 같은데? 예, 보시면은 왼쪽 얼굴 녹아있고 가운데 얼굴 녹아있고 오른쪽 멀쩡하죠? 저 그림 한번 찾아봅시다. 놓고 이거였지 아까. 이거 찾았다. 가운데. 이렇게 하면은 오, 열렸어. 지난번에 제가 여기를 못 찾았었는데 열렸죠 이제? 뭐야, 그림자가 누워있어 여기. 링거액 주머니. 아, 이거 또 찾아와야 되나 보네 이거 또. 여기가 이제 2층 내려가는 통로인데 가자. 아, 이거 근데 씨, 볼 때마다 각도 저렇게 틀어져 있는 거 보면 좀 이상해. 나도 뭔가 틀어서 봐야 될 것 같아. 뛰어. 이렇게 하면 이제 지하랑 연결되게 됩니다. 이제 망치 찾아와야 돼요. 여기서 다시. 그리고 여기에 이제 아래로 내려가는 거 있는데 저기가 이제 1층으로 갈 수 있는 곳이고. 잠깐만요. 두 손으로 들어야 돼서 부수려면 뚜시! 경고! 지금은 자동 저장할 수 없습니다. 필요하다면 직접 저장해야 합니다.
여기 보면은 잠겨있다. 적당한 도구가 있으면 열 수 있을 것 같다. 이거 쓰라니까. 아니 이거 왜 안 쓰는 거야 도대체? 저 창문? 아니 솔직히 저걸로 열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갈고리? 아니 지렛대 원리 이용하라고. 아니 괴이저근에서는 일본도로 지렛대 원리 이용해서 그거 여는데 여기는 왜 못해? 여기도 이렇게 막 벽에 페인트가 새로 칠해져 있다. 벽을 부숴볼까? 휘둘러! 오우, 뭐가 있는데? 안에? 우씨! Devastating Strike! 아우씨, 문을 뭐 이렇게 부숴. 생각해보니까 문이 아니구나, 벽이구나 이거. 다시 들어가 봅시다. 일단 안에 뭐가 있는지. 불 켜져요. 일단 다행히 그래도. 어? 아래로 내려가는 길이 있다. 뭐지? 어? 뭐야? 여기 처음 시작했던 거기 아니야? 뭐지? 여기 맨 처음 인트로 구간에 그건데? 이거? 머리에 총 겨누기 버리기. 자, 잠깐만 냅둬봐. 해야 하나? 어쩌지? 사실 얘도 지금 정체를 모르겠어요, 주인공도. 원래 주인공이 도대체 뭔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주인공이 처음에 이제 가족들을 다 죽였거든요? 총 쏴서. 잠시만요. 일단 이동해볼게요, 여기. 길이 여러 군데가 있어가지고 여기가. 어? 라이터. 나이스. 예비 라이터 하나 얻었습니다. 예비 라이터 하나 얻어주고. 뭐야. 아, 어? 뭐 조사할 수 있는데? 아닌가? 여기 숙여서 도착. 계속 가볼게요. 앞으로. 일단 저장해놓고. 아, 저장이 안 돼 지금. 그러니까 집이 이상해. 집이 이 정도면 지하 벙커 수준이라니까 그냥. 여기 물 나고 있고. 여기 뭐가 있는데 크랭크가 없다. 크랭크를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 필요한 게 수액팩이랑 크랭크랑 또 뭐 필요한가? 아, 그리고 용기. 용기가 있어야 돼 일단. 피스톨을 쏠 용기가 필요해. 뭘 소리. 어? 비디오 테이프다. VHS 테이프를 얻었다. 그리고 라이터 하나 더 집자. 라이터 천국이네 지금 완전. 여기 알약도 있고. 저 여기다 두고. 뚜시! 여기 죽고. 얘 뭐지 여기는? 잠겨있다. 어떤 열쇠 열 수 있는지 암시하는 건 아무것도 없다. 똑같네 여기도. 여기 위에 <laughs> 씨 튀어나와 있는 거 뭔데 이거. VHS 또 얻었어요. 오류 레전드네 저거. 여기도 아마 뭐가 있었... 맞아, 여기도 있었어. 훗! 부숴! 이러면은 먹고 도망가!
넌食べ보자.
저장할 수 있는 건 다 해놔야지. 우와. <laughs> 2위가 주인 잘못 만난 2위가 2위의 죄라면 그저 주인을 잘못 만났을 뿐. 근데 제가 못 다룰 뿐이지. 제가 약간 2위 성능에 거의 왜 거기 계십니까?
오. 오씨, 깜짝아. 비디오 카세트를 여기다 둘 수 있다. 이거 한번 까볼까 일단? 어, 여기 있다. 책 같은 게 아무도 없는, 어? 어, 깜짝아! 어! 뭐야? <laughs> 누가 있었는데? 이 망치로 머리통 깰 수 있었으면은 진작에 이겼다! visage 챕터 2 end! 이랬겠지. 그게 안 되잖아. 이게 뭐 있네 여기? 여기는 뭐 조작 같은 걸 할 수가 있네요. 또 여기도 다음에 와야 될 것 같은데 아직 뭐 단서가 없어 지금. 계속 돌아다니기만 하고. 여기 문, 여기도 뭐 여기도 있었는데 분명. 라이터 얼마 안 남았어. 버려. 이거 들어 이제. 어우, 이제 템 관리 제대로 되는구만. 사탄이야? 무슨? 뭐. 어? 비디오 테이프 얻었다. 놓고.
I now fear for the baby.
난 이제 아기가 걱정돼.
She has become obsessed with him.
돌로레스는 아기에게 완전 집착하고 있어.
She says she can always hear him cry over the baby monitor, even when it's off.
베이비 모니터로 항상 우는 소리가 들린다고 하네. 모니터가 꺼져 있을 때도 말이야.
She has trouble differentiating him from the dolls in the house.
집에 있는 인형들하고 아기를 헷갈려해.
Once she threw a doll away, realizing it wasn't the baby.
한 번은 인형을 들고 있다가 아기가 아닌 걸 깨닫고 던져버렸어.
I am horrified at the idea that she might do the same to the baby, thinking she's holding a doll.
아기한테도 그럴까봐 너무 무서워. 인형을 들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그럴까봐.
I've got rid of all the dolls in the house, and now she keeps on calling him, never remembering where he is.
난 집안의 모든 인형들을 버렸어. 그러니까 이제 돌로레스가 계속 아기를 불러. 아기가 어디 있는지도 기억도 못하고.
I have to keep a constant eye on both of them.
나는 계속 돌로레스랑 아기를 신경 써야 해.
The only time I can get some work done is when she's sedated.
돌로레스가 조용할 때만 난 조금이라도 일을 할 수 있어.
<sighs>
하...
It feels like a nightmare.
정말 악몽 같아. 라고 하네요.
진짜 완전 진짜 별의별 걸 다 조사해야 나. 으을. 뭐 소리 났는데? 으씨, 뚜씨. 어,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뭐? 왜, 왜? 오, 타이밍 레전드, 씨. 정신적 상태가 안 좋았나 보다, 이거. 이거를 넣고. 왜, 정신력, 왜? 아니, 왜, 정신력, 왜 붉어지는데? 뭐 생겼다. 야, 컷신 도중에 이런 거 생기면 무섭다니까? 이상한 낙서가 휘갈겨져 있는 메모를 발견했다. 뭐야, 이거. 아, 이거 그거다. 찾았다. 얘 돌리고 하나 완료됐고. 아까 뭐였지, 여기서? 6시 분으로 맞춰야 되고 하나는 3시로 맞춰야 되네. 오케이. 이거를 이렇게 하고. 아으, 한 바퀴를 돌려야 되네, 얘는 또. 촉? 어? 뭐가 틀렸나? 아! 반대로 돌렸네? 됐고. 여기 열고, 여기 열면은 콧노래? 어?